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제360회 양주시의회 임시회 개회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앞에 있는 국기를 향해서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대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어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개회식을 마치고 제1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예, 회의를 시작에 앞서 오늘 상정 및 심사할 안건에 관련된 집행부의 입장을 듣고자 합니다. 부시장 발언대로 나오셔서 입장을 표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부시장 박성남입니다. 지난 제359회 임시회 공유재산관리계획 안건과 관련하여 충분한 설명이 이루어지지 않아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님들께 심려를 끼친 점에 대해 깊은 유감을 표합니다. 양주 시민을 대변하는 의회와 원활한 소통을 위해서는 집행부의 정확한 정보 전달과 충분한 설명이 뒤따라야 한다는 이번 경험을 반면 교사 삼아 양주시의 발전과 양주 시민의 행복을 위해 집행부와 의회가 함께 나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모쪼록 양주시를 위해 위원님들께서 현명한 결정을 내려주시기를 당부드리며 향후 시민들의 기대에 어긋나지 않도록 공유재산 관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시장님 수고하셨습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360회 양주시의회 임시회의 제1차 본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의회사무과장 경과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회사무과장 박상천입니다. 근본 제360회 임시회의는 2023년 10월 20일 강희석 의원의 두 분 의원으로부터 집회의회권이 발의되어 지방자치법 제54조 제4항에 따라 공고를 거쳐 오늘 회의를 개회하게 되었습니다. 안건으로는 의장으로부터 제360회 양주시의회 임시회기 결정의 건, 제360회 양주시의회 임시회의록 서명위원 선출의 건, 시장으로부터 제2023년 제4차 수십원 공유재산 관리계획 건, 총 3건의 안건이 제출되어 근본 임시회에 부의되었습니다. 이상 경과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의회사무과장 수고하셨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제360회 양주시의회 임시회의 회기 결정권을 상정합니다.
근본 임시회의 회기는 의원님들께서 사전에 협의해 주신 대로 오늘 1일간 운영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제360회 양주시의회 임시회의 회기 결정에 대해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원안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근본 임시회의 의사일정은 미리 배부해드린 유인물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사일정 제2항 제360회 양주시의회 임시회의 회의록 서명 선출의 건을 상정합니다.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은 의원님께서 사전에 협의해 주신 대로 한상미 의원과 강혜숙 의원을 선출하고자 하는데, 의원 여러분, 제360회 양주시의회 임시회의 회의록 서명의원 선출의 건에 대해 이의 없으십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두 분의 의원이 회의록 서명의원으로 선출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의사일정 제3항 2023년 제4차 수시분 공유재산 관리계획의 건을 상정합니다. 기획행정실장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획행정실장 최상기입니다. 2023년 제4차 수시분 공유재산 관리 계획에 대하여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법 제10조의 2 <clears throat> 같은 법 시행령 제7조에 따라 공유재산 취득을 위해 의회 의결을 득하고자 하는 사항으로 이번 제4차 수시분 공유재산 관리계획 수립 대상은 장흥면 삼상리 산 40-1번지 1원 기부채납권입니다. 본 수립 대상은 장흥면 삼상리 산 40-1번지 등 4개 필지를 무상 취득하는 사항으로 취득 면적은 약 84헥타르입니다. 무상 취득하는 4개 필지 중 삼상리 공설묘지와 연접한 삼상리 산 40-12번지의 공설묘지가 무단으로 점유되어 있는 점을 반영하여 총 면적의 2분의 1에 해당하는 약 3,000제곱미터는 2,500만 원의 예산으로 유상 매입할 계획이며 한 명의 공유자와 공유 지분을 분할하기 위한 협의를 마쳤으며 그 분할서는 배부해드린 자료를 참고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 안건 상정에 있어 충분한 설명을 드리지 못해 많은 심려를 끼쳐드린 점에 대하여는 다시 한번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며 향후 공유 임야를 적극적으로 운영하여 의원님들의 이해와 노력이 헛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이상으로 2023년 제4차 수시분 공유재산 관리계획에 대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기획행정실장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은 전문위원 나오셔서 검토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전문위원 최명훈입니다. 2023년 제4차 수시분 공유재산 관리계획의 건에 대하여 검토보고 드리겠습니다. 주요 내용은 제안 설명과 검토보고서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 안건은 장흥면 삼상리 일원 토지 기부 체납을 위하여 공유재산 및 물품관리법 제10조의 2 및 같은 법 시행령 제7조의 규정에 따라 의회의 의결을 득하고자 하는 사항입니다. 취득 대상 토지는 장흥면 삼상리 산 40-1번지 등 총 4필지로 면적은 상속자 6인의 기부 의사에 따라 168헥타르 중 공유지분 2분의 1을 제외한 84헥타르이며 재산가액은 공시지가 기준 약 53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기부 체납 과정에서 발생하는 취득세 약 1억 5천만 원과 채권 비용 약 1,800만 원은 상속자들이 부담하기로 협의한 사항이며 우리시 부담 비용은 측량 및 등기 이전 비용 약 1,200만 원과 민원 발생 토지 1필지의 공유지분에 대한 매입 비용 약 2,500만 원 등 총 3,700만 원이 소요될 것으로 추정됩니다. 검토 결과 본 안건에 대한 특별한 의견은 없으나 향후 활용 계획 등에 대해서는 시의회와 충분한 소통을 거쳐 추진해야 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검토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전문위원 수고하셨습니다. 본 안건은 의정협의를 통하여 사전에 검토와 질의응답을 거쳤습니다. <clears throat> 제안 설명과 검토 보고를 드리시고 보충 질의할 의원 계십니까? 질의할 의원이 안 계시므로 질의 종결을 선포합니다. <clears throat> 다음으로 상정된 안건에 대해 사전에 찬성 또는 반대 토론의 뜻을 서면으로 제출할 의원이 없으므로 토론 종결을 선포합니다. 2023년 제4차 수시분 공유재산 관리계획건에 대해 표결하겠습니다. 의원 여러분께서는 재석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재석 확인이 완료되었으므로 의견을 선택하신 후 확인 버튼을 눌러 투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투표를 종료하겠습니다. 표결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출석위원 8명 중 찬성의원 8명으로 2023년도 제4차 수시분 공유재산 관리계획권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의사일정과 제360회 양주시의회 임시회의 의사일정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